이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우리 일반 관객분들도 저희 이렇게 좋은 공연 보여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원래는 평소에는 되게 재밌고 이렇게 막 말도 잘하는데 아무래도 좀 무대다 보고 또 아이돌이다 보니까 <laughs> 이미지 관리를 좀 하시는 것 같아요. 평소에 엄청 저기 동생들 많이 아울리고 재밌는 친구인데 특히 코가 되게 잘생겼죠. 네, 코 굉장히 이뻐요. 다 잘생겼죠. 네, 그렇죠. 다 잘생겼어요. 네, 영생이 팬들도 그러더라고요. 영생이 다 잘생겼다고. 네. 개인적으로 허영생 씨보다 얼굴은 어느 부분이 좀 진태화 씨가 좀 낫다고 보시나요? 네. 오늘 한번 집단 패싸움 한번 제가 <laughs> 오늘 그 배틀 같이 활동했던 저 신기현 씨도 공연 보지 않나요? 신기현 씨 어디죠? 기현 씨? 네, 키가 191이라 잘 보일 텐데 거인이거든요. 아, 안 보이네. 알겠습니다. 진태화 씨한테 궁금한 거는 제가 한번 대답을 진태화 씨에게 받아볼게요. 우리 질문 한번 받아볼게요. 네, 이게 약간 정말 웬만하면 제가 이런 리스크를 부담을 안 하는데 궁금한 분, 네, 평소에 태화 씨가 대답을 다 해주시나 봐요. 뭐 궁금한 거 없어요? 태화 씨한테 그럼 질문해봐요. 네. 뭐라고요? 제대는 이제 일본식 잘못된 표현이고, 전역하면 뭐 하실 거예요? 아, 일본인이 많으니까 일본식 표현을 써주셨네요. 네, 표준어로는 이제 전역입니다. 네, 네. 전역을 하면, 네, 뭘 하실 건지, 어떤, 그러니까 아마 활동 계획을 물어보는 것 같아요. 물론, 제대하면 집에 가서 자겠지만, 네, 활동 계획.
네, 일단 전역을 하면 일단 이제 제가 나이가 적은 나이는 아닙니다. 제가 87년생인데 빠른이니까, 네. 빠른 88년생인데.
빠른.
네. 저는 좀 이제 뮤지컬이라는 분야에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또 제가 여기 입대를 하기 전에 일본에서 활동을 하고 왔었기 때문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다시 일본에서도 활동을 해보고 싶어요. 네.
야, 노래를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지금 사실은 여러분께 못 보여드려서 아쉬울 정도로 노래를 너무 잘해요. 네. 네, 됐습니다. 자, 우리 한곡이란다. 이따가 있어, 스페셜이. 자, 또 질문 2, question 2. 누구? 네, 우리 옆에. 왜? <laughs> 많이 걱정이 되나봐요. 왜 자꾸 살이 빠져요? <laughs> 양인가요? 등치는 양의 등치는 아닌데요.
제가 알기로는 방금 질문하신 분이 한 15회 공연 중에 한 13회 정도 같이 보신 분들인데 제가 공연하는 걸 보셨잖아요. 그러면은 답이 나오지 않을까. 제가 이렇게 춤을 많이 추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살이 빠진 것 같습니다.
원래는 좀 이렇게 본인이 힘들면은 남한테 미룰 법도 한데 공연이나 행사 쪽은 정말로 본인이 솔선수범해가지고 하는 멋진 진짜 모범대원입니다. 네. 마지막, 예, 우리 한 분, 네, 우리 저쪽, 네. 특이하게 우리, 한 분 질문하실 분 안 계신가요? 네. 저쪽, 네, 손 드세요. 네. 다들 많이, 많이 부끄러워요. 어머니가 그럼 오늘 질문 한번 받아보고. 태화 씨 어머니 오셨죠? 네. 어머니, 아들에게 평소에 조금 이렇게 아무리 또 모자지간이라도 말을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저희 어머니도 저한테 그렇게 궁금하신 거를 질문을 못하세요. 왜냐면 제가 부담스러워할까봐. 어머니가 솔직하게 듣고 싶은 이야기 있으면 한번 질문해 주시죠. 네. 아, 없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냉정한 건 유전인가 봐요. 그죠? 태화 씨도 <laughs> 예, 잘 될 것 같아. 이렇게 후배 물어보면 아주 냉정하게 <laughs> 하는 얘기를 해줘가지고 두 명 그만뒀잖아요. 연예인 하려고 그러고. 아, 어머니가 유전인가 봐요. 네? 네, 그럼 마지막 물어볼게요. 어머니 대신에, 예. 네. 네. 허리 괜찮냐고 물어보시는데, 뭐, 어떤 의미로 괜찮은 거예요? 허리 괜찮냐고 하는 거는 여러 가지 앞에 전후 사정을 좀 얘기를 해주세요. 갑자기 여자분이 허리 괜찮아요, 오빠 이러는데, 좀 여러 가지 좀 오해의 소지가 있는 발언입니다. 저기요, 오빠 허리 괜찮아요는 어머니도 계신데 이게 어떤 민망한 상황이죠? 전후 사정을 얘기를 해서 오빠 뭐 지난번 춤출 때 허리 삐끗하셨다는데 허리 괜찮으세요라는 충분한 부연 설명을 하고 알만한 학생이 말이에요. 아, 지난번 춤추다가 우리 작은 허리 부상이 있었거든요. 네, 괜찮냐고, 네.
네, 지금 이렇게 파스 붙이고 하고 있습니다.
진짜 너는 표창장 받아야겠다. <laughs> 네. 네, 우리 진태화 씨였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태화.